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벌써 세 번째 시간이에요.
네.
세 번째 시간에는 워낙 방대한 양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바로 인사만 하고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laughs> 오늘 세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학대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사실 학대.
무거운 주제죠.
네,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학대가 있는데 사실 어떤 종류의 학대가 있을까요, 교수님?
네. 예, 뭐 학대라는 것은 가장 이제 어르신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을 그냥 한마디로 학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유형으로 뭐 때린다든지 신체적, 그다음에 뭐 쌩까는 그런 정서 언어, <laughs> 예, 그다음에 뭐 가장 이제 요양병원에서 많이 문제가 되는 이제 성적 학대, 예, 그다음에 또 보면 이제 경제적인, 그다음에 뭐 방임, 뭐 방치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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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임, 그다음에 이제 노인 스스로 내가 살아서 뭐 할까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는 스스로 방임, 그다음에 이제 갖다 버리는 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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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요양병원에서 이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보도될 때는 신체적인 학대가 많이 보도가 되잖아요.
음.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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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를 묶어놨지 때렸다. 그래서 뭐 먹이 들었다. 뭐 이런 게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요양보호사들이 너무 바쁘다든지 아니면은 뭐 피곤하다든지 이래서 어르신들의 요구를 친절하게 들어주지 않는, 그다음에 어르신의 말을 뭐 또 무시한다든지 또 보면은 어르신에게 존경어를 쓰지 않고 뭐 할매라든지 뭐 반말을 한다든지 그래서 뭐 언어적인 학대도 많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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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또 많이 보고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코로나 시대 때 21년 뭐 6월에 보면은 성적 학대가 많이 뭐 4배 정도 늘었다. 그래서 성적 학대 그러면 어떤 우리가 이제 물리적인 부분도 뭐 생각이 되지만 아주 간단해요.
음. 네, 그쵸.
뭐 기저귀를 갈 때 스크린을 치지 않았다든지, 또 기저귀를 갈 때 또 의도치 않게 요양보호사나 간병인은 좀 깨끗하게 해주려고 좀 다리를 조금 더 이렇게 벌린다든지, 그다음에 목욕할 때 옷을 제대로 입고 이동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다 결론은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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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쵸. 네네네네. 네.
어르신이 성적으로 수치감을 느낀다.
불편함으로. 네.
그러면 그것은 두말할 것도 없는 성적인 학대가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사실 요양병원에서 정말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기저귀 관련해서 뭐 조금 거동이 불편하시면 제때 갈아주지 않는다. 뭐 깨끗하게 해주지 않는다. 발진이 났다. 뭐 이렇게 아무리 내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조금 거동이 힘들지만 같은 방, 다 한 방에 남자가만 있다는 이유로 커튼을 제대로 치지 않는다.
그렇죠.
음,
다 그런 것이 성적인 학대임은 분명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제가 뭐 요즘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항문 기저귀, 뭐 그래서 많이 사람들이 보도화돼서 뭐 분노하시고 알고 계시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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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항문 기저귀는 뭐 개도 키울 때 이렇게 패드를 깔아놓는 그 정도의 30, 뭐 40 되는 그 기저귀를 항문에 넣었다. 그래서 뭐 그 보도에도 보면 간병하시는 분이 너무 피곤해서 내가 6명을 다 돌보니 나 너무 피곤하다. 그래서 마치 그러한 부분들이 피곤함을 대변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도도 됐는데 분명하게 학대인 것은 확실하죠. 그래서 이 항문 기저귀가 빨리 어떠한 이제 결론이 나와야 되죠. 이게 사실인지, 그러면 사실이라면 왜 간병하시는 분이 항문에 기저귀를 넣어야만 되는 그 업무의 어떤 피로도, 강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교육을 통해서 또 개인이 하기 힘드니까 국가가 뭐 시간에 그다음에 또 보수라든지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보완해 줘야 되겠죠. 왜 한 개인이 항문에 기저귀가 들어간다는 것을 보도를 통해서 남의 일인 것 같지만 내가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엄청난
네네. 굉장히 생각하기도 싫죠.
비극이 아닐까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또 이제 확인이 되었을 때 사실이 아닌 것을 보도했다면 보도진들에 대한 징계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또 여기서 이제 제가 이러한 사건 속에서 이제 기대하는 것이 하나 뭐냐면 국가가 뭐 평소에는 어떤 문제의 중요성을 모르고 있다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이슈화되는 아주 이제 중요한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이제 강도 있게 조사를 하게 되고 이제 개선책을 마련하잖아요. 그래서 백혈병 어린이 이제 종현이를 통해서 전공의들에 대한 그런 이제 처우가 개선되고, 그다음에 학생 어린아이들이 사고가 많이 생기니까 예, 민식이법이라고 해서 이제 학교 앞에서는 뭐 30km로 서행해라든지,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난 뒤에 어떤 개선책이 마련되어서 약간 안타까움은 있지만 그 다음 세대들에게 이제 좋은 것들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항문 기저귀를 통해서 이제 간병사들에 대한 처우, 어떤 급여, 그렇게 되면서 결국은 뭐예요?
민식이법.
대상자와 이제 보호자들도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이제 이것이 어떻게 정리가 되나 이렇게 보면서 좀 관심 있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계시는군요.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사실 뭐 이렇게 기저귀를 항문에 넣었다는 건 굉장히 큰 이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제가 그냥 무심결에 좀 바빠서 그냥 뭐 기저귀를 조금 평소보다 빠른 속도로 갈아들였다든지 아니면 바쁘니까 이렇게 펜스를 치지 않았다든지 이런 거는 정말 비일비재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학대라고까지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이것도 명백한 학대였군요.
당연히 학대죠. 왜? 학대의 정의는 불편하고 그로 인해서 수치감을 느끼니까 그래서 인간이 가장 본능적으로 어린아이들도요, 옷을 벗겨보세요. 얼마나 창피해요. 그렇게 그건 본능이거든요. 근데 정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는 깨끗하게 해드리려고 해서 다리를 좀 더 벌렸지만 어르신은 부끄럽다 이거죠.
음,
그 다음에 뭐 업무를 빨리 처리하려고 하는 의도는 뭐 요양보호사가 있을 수가 있지만 왜요? 왜 스크린을 안 치고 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수치스러워하는 그 부분을 다 봐야 될까요?
보게 하나, 아, 음,
네, 그래서 이 문제는 학대냐 학대가 아니냐에 대한 그 구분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시면 예, 지금은 요양보호사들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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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대상자에게 뭘 해주는 입장에서 생각을 하지만 예, 그걸 바꿔서 내가 기저귀를 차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거는 확실하게 문제가 달라지죠.
음. 맞습니다. 어.
내가 도움을 줄 때 나는 빨리 하고 나는 뭐 시간이 없으니까 스케줄화 되어져 있던 많은 일들을 해야 되지만 예, 한 사람이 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예, 요양보호사의 그런 입장과 상관없이 난 너무 창피하다 이거죠.
음, 음, 음,
왜 내 방에 같이 있다는 이유로 어? 예, 매일 내가 기저귀를 5번이든 6번 갈 때마다 모든 사람에게 나의 신체를 보여줘야 될까요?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왜 목욕할 때 내 발가벗은 모습을 예?
지나가는 사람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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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나가는 사람, 보호자도 보고 간호사도 보고 예, 모든 사람이 다 봐야 될까요? 그건 아니라고.
어, 어, 어,
예, 그래서 분명히 불편함을 제공하기 때문에 엄연하게 학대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사실 언어에서부터, 예, 저는 친밀함을 표현하고자 했던 거지만, 네, 그분들에게는 기분이 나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게 사실 정서적 학대라고 하는, 말씀하셨던, 그러니까 저는 바빠서 그냥 뭐 들었지만 이따가 처리해줘야지 생각을 하고 대답을 안 했을 뿐인데, 네, 저 당사자가 보기에는, 그쵸.
네. 당연하죠. 네. 네. 예. 아, 그럼요. 예. 음, 음. 나를 무시한다. 뭐 요즘 아이들 말처럼 쌩 깐다.
그쵸. 제가 쌩깐 게 돼버린 거죠.
<laughs> 예, 생각이 되는 거죠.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면 예, 나도 모르고 너도 몰라서 생기는 일.
음, 음,
내가 모르는데 너는 알고. 뭐 그래서 또 보면 또 타인이 봤을 때 또 이렇게 학대라는 유형으로 단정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이 예, 요양병원, 요양시설, 그다음에 가정에서도 많이 일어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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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엄청 일어날 것 같은데요?
엄청 많이 일어납니다.
응, 응.
예, 너무 자녀들은 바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말 제가 내가 이분을 한테 학대를 하겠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정말 저는 조금 시간에 쫓기고 조금 피곤하고 했던 내 말과 행동들이 이게 잘 저는 한 번도 학대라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엄연히 제가 행하고 있었던 일일 수도 있었던 거네요.
네, 네. 음. 자, 부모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바빠서 전화를 못 받았어요.
네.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해죠.
다시 해야죠.
근데 예, 해야 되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에.
그래서 내가 그때 바빠서 전화를 못 받았다 이래야 되는데 전화 안 해주면 그거 학대 아닌가요?
네. 음, 음, 음. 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요.
예, 그다음에 또 보면은 부모님들이 어떻게 계시나 이렇게 수시로 알아봐야 되는데 알아보지 않는 거.
저는 한 번도 학대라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음, 음, 음,
예, 전화 안 받는 것도 학대지만 정서를 내가 안 들여서 부모님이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모르는 것도 방치.
음, 음,
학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교과서의 이론적인 유형으로 보면 우리가 현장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중에 학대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학대에 속하는 거죠.
음. 엄청나겠네. 응.
그래서 어쨌든 어르신이 불편함을 느끼면 그건 학대라고 정의가 됩니다.
어. 음. 그러니까요. 이거를 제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게 학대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었던 거네요.
예, 예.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렇죠. 예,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제 학대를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은요, 학생들이 막 우는 학생도 있어요. 왜? 금방처럼 선생님처럼 나는 이것이 전혀 학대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다.
음, 음, 음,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이것이 학대였고, 그럼 우리 부모님이 엄청 마음이 서운하셨고 불편하셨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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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서 막 우는 학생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지금 선생님하고 같은 맥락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응, 응.
예.
보통 엄마들한테 전화하면 일단 짜증 많이 내잖아요.
네.
<laughs> 아, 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laughs> 뭐 그러면서 바빠서 바쁘니까 나중에 뭐 이렇게 하는데 예, 참 부모니까 예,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 용서하고 용납했지만 예, 분명히 학대죠.
<laughs> 응, 응, 음. 와, 진짜, 네.
예, 그래서 학생들이 우는 학생도 있다고요.
어, 네, 진짜.
예, 그래서 또 어떤 분은 공부하실 때 아, 내가 우리 시어머니한테 너무 잘못했네요.
어, 어.
이런 이야기도 하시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진짜 이게 어, 엄마냐 시엄마냐 뭐 환자냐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내가 몰랐던 나의 행동들이 자의가 아닌 나의 무지로 인해서 일어난 것들이 정말 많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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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정서적도 정서적이지만 언어적 학대는 어, 하루에도 몇 개, 네, 예.
반말. 특히 어르신들에게 예, 또 그래서 요양보호사들이나 간병사들이요.
어,
지금은 조금 이제 교육을 통해서 많이 완화가 됐는데 처음에 이렇게 간병을 시작하는 한 뭐 10년, 2010년 이럴 때는요. 그냥 무조건 병원에나 시설에 오면 할매!
음,
뭐 이렇게 하면서 마치 그것이 내가 이 어르신하고 아주 친밀함, 친한 것 같은 것에 대한 뭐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분명히 언어적인 학대죠.
음,
왜 어르신에게는 어떤 성함도 있을 것이고, 예, 그다음에 또 공식적으로 어르신이라고 하는 이러한 예, 호칭도 있는데 왜 할매가 돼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이것이 개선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교육을 끊임없이 예, 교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쵸, 그쵸, 네, 네, 어.
이게 바로 교육의 힘이죠.
네, 근데 할매 이런 건 정말 많이, 그리고 이게 평상시에도 사실 어르신들한테 대화할 때는 살짝살짝 반말을 섞어서 해야 할머니, 어르신들이 좋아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오해. 네네, 오해예요.
어.
예.
어, 그래서 굉장히 저도 사실 얘기할 때 살짝살짝 반말을 잘 썼거든요.
음,
뭐, 식사는 이렇게, 식사하셨어요가 아니라 끝에를 아, 완전 빼먹는다든지.
네. 네. <laughs> 음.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상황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를 또 우리가 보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음,
예, 그래서 뭐 말씀을 드리면 뭐 같은 할매의 <laughs> 단어를 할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뉘앙스라는 거죠. 응.
받아들이시는 분이 굉장히 기분이 언짢겠죠.
어, 네네.
그런데 할매 이렇게 하면은 또 그거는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언어적인 학대도 이런 어떤 뉘앙스, 이제 상황, 이래서 많은 또 차이가 있고요.
음, 애교로 받아들이시죠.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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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요양 업무를 하실 때 뭐 분명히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음.
적당한 신체 접촉은 아주 또 이렇게 친밀감을 잘 갖게 한다. 그래서 이제 신체적으로 뭐 물리적으로 어떤 가해를 강하는 건 학대지만, 그다음에 성적으로 또 수치심을 유발하는 거는 또 학대지만, 이렇게 친근감을 어르신, 할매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더 좋은 관계를 만드는, 아주 지혜롭게 잘 하셔야 되는 것이 학대의 개념입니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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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네요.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교수님 이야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어떤 책과 함께 우리의 그 일상생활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읊어주고 짚어주시는 게 있잖아요.
네.
이번에는 어떤 책을 한번 또 저희들에게 소개를 시켜주실 겁니까?
네. 어떤 이제 뭐 제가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에 대한 신뢰도보다는 또 하나의 또 더 유명하신 분이 하면 이제 신뢰도나 뭐 타당도나 또 이렇게 접근할 때 굉장히 쉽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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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박완서님의 이제 황혼이라는 이렇게 단편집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단편집에 보면 며느리는 이제 젊은 여자로 나오고요.
음,
또 여기에 시어머니는 이제 늙은 여자로 이렇게 <laughs> 표현했어요.
아예 표시를, 네네네네네.
이제 이 젊은 여자가 이제 며느리로 이제 집에 들어오고 나서 아들이 또 외아들 또 이 어머니가 이제 홀로 계시죠.
음, 음, 음,
근데 늙은 여자에게, 시어머니에게 한 번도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러다가 어느 날 친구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
<laughs>
놀러 와서 오이소박이를 먹으면서 야, 이거 참 맛있다. 누가 담았니? 그러니까 응, 그거 우리 집 노인네가 담았어. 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자, 그거를 듣는 이 늙은 여자, 이제 시어머니가 아, 왜 저렇게 나한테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나를 노인네라고 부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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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우리 어머니라고 불러주면 내가 더 맛있는 거를 아주 기분 좋게 많이 할 텐데.
음, 음, 음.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요. 그러다가 이제 아이가 태어나니까 또 이제 내가 이제 할머니가 된 거죠.
그쵸, 그쵸.
할머니 전화 받으라고 해라.
음,
할머니 일어나시라고 해라. 이렇게 또 어머니가 아니고 이제 할머니로 또 바뀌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이 늙은 <laughs> 여자에게 약간의 이제 소화불량, 그리고 배에 이렇게 명치에 뭐가 있는 듯한 느낌.
음,
그래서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위암으로 돌아가셨던 그런 기억이 나서 계속 이제 신경이 쓰여서 이제 자기 배를 만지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이제 며느리가 방에 들어오니까 얘, 내 배 좀 만져봐 이러면서 이제 옷을 이렇게 드니까 며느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음, 음, 그건 좀 놀랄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또 이제 아들이 방에 들어오니까 예, 내 배 좀 만져봐 하면서 또 옷을 드니까 또 깜짝 놀라죠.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를 이제 병원에 모셔가요. 그리고 난 뒤에 그 며느리 친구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와서 예, 니네 시어머니 그 병원에 갔는데 어떻게 됐니? 그러니까 그래 뭐 별반 뭐 큰 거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하다가 예, 우리 그 노인네가 방에만 들어가면 옷을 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자기 배를 만져보라고 그런다. 또 당신 아들도 들어가니까 또 배를 만져보라고 그런다. 이러니까 그 친구가 막 웃으면서 야, 니네 집 노인네가 혼자 사니까 너무
오, 외로워서.
외롭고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 몸을 만져주기를 원하나 보다.
Oh my god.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우연히 이제 듣게 된 거죠.
늙은 여자가 들었어요, 심지어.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책 속에 그래서 보면 예, 어머니를 예, 뭐죠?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또 할머니라고 부르고 또 식사할 때도 보면 어머니는 이제 방에서 혼자 드시고 자기 그 가족들은 식탁에서 막 식사하면서 막 깔깔깔깔 웃고 이런 모습을 이제 이렇게 방에서 이제 혼자 듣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느 날 뭐 시어머니가 뭐 누구의 손길이 그리워서 그러면서 이런 이제 뭐 언어적 표현으로 해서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그래서 정말 작은 책자에 나와 있는 그 박완서님의 그런 책을 보면서 제가 야, 이렇게 집에서 정말 많은 학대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타인이 볼 때는 어머니를 잘 모시고 있는 아들 며느리가 될 텐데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어머니에게 어머니라고 하지 않고 노인네다 할머니다, 또 식사도 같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나는 정말 너무 아파서 배 좀 한번 만져서 좀 나를 위로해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그거를 또 뭐 인류의 가장 뭐 기본적인 욕망이라고 외로움, 그래서 누군가가 몸을 만져주기를 원하는 그런 성적인 본능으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지금 우리가 쭉 이제 병원에서 일어나는 뭐 기저귀라든지 뭐 목욕이라든지 또 뭐 식사를 뭐 제때제때 안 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외로움 탓이다.
그다음에 또 뭐 이렇게 밥을 빨리 드리기 위해서 한 이러한 학대의 유형들이 보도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이 우리 국민들이 함께 접하게 되죠. 그래서 이 보도를 통해서 오는 그 요양시설에서 있는 학대라는 것은 물 위로 드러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심각하게 아주 크게 느끼지만 극대화하게 생각이 되어지지만 가정에서 일어나는 정서, 언어, 그 다음에 또 뭘까요? 이런 성적, 또 뭐 많은 것이 있죠. 뭐 금방 아까도 전화에 대한 부분, 방임이다. 또 때로는 갔다 버리는, 요양병원에, 요양원에 입원을 시켜 놓으시고 연락을 끊는다든지 전화를 바꾼다든지 그래서 많은 형태의 유형들이 집에서 훨씬 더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
유기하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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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데 드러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것은 또 가정사니까 바깥으로 노출되지 않은 것도 있지만 부모님들이 강한 가족주의 때문에 나의 자녀가 내가 어떤 이런 것들을 알려서 불편하게 또한 불효자의 누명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본인이 참고 은폐 하는 것이 또 이제 이런 학대에 대한 또 문제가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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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게 좋은 거죠. 예, 음, 음,
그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결론을 맺는 그런 시간의 입장에서 시설에서는 보도가 돼서 극대화되지만 가정에서 훨씬 많은 형태의 학대가 있다는 거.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보면은 아까 이제 기저귀 사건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을 계기로 해서 요양보호사시든 뭐 간병하시는 분이든 정말 힘든 일이라는 것을 모두 좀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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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의 몸무게가요, 내가 다닐 때는 정말 가볍게 날아다닐 수 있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청할 때는 2배, 3배의 몸무게로 다가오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근골격계 질환도 너무 많으시고 정말 힘든 작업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이 단지 보호자가 또 대상자가 간병비라고 하는 큰 부담을 다 질 것이 아니라 국가가 이렇게 해서 함께 복지로 가는 좋은 혜택들이 많이 있어지기를 정말 간절하게 저는 소망합니다.
음, 음, 음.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간병비 때문에 많은 일들이 생기고요.
맞습니다. 음, 네, 음,
또 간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큰 급여를 많이 받지 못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또 이제 거기에서 오는 경무, 그다음에 이제 업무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부담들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지고, 그래서 간병을 하시는, 요양 업무를 하시는 데 있어서 정확한 하나의 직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좀 많은 사회적인, 국가적인 그런 보도가, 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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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종의 이제 보조가 있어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학대라는 것이 모르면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우리가 많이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학대에 대한 개념들을 잘 정립을 하시고요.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러한 현장이 발견이 되면 언제든지 신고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야만이 이것이 장기화되고 은폐됨으로써 더 심해지지 않도록 뭔가가 사회가 국가가 이런 것에 대한 인권에 대한 부분은 확실하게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항상 제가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 자, 이것을 요양 서비스를 하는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것보다 내가 앞으로도 나이가 들고 요양 서비스를 받을 때 성적인 학대를 당한다, 무시를 당한다, 또 어딘가에 신체적인 구타가 있어서 내가 굉장히 고통을 느낀다.
음, 음,
그랬을 때 얼마나 슬플까요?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함께 역지사지의 입장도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오늘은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